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CW디테일링의 소리가 안 나니? 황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원래 항상 하던 컨텐츠죠. 어, 광택 차량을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좀 제가 조금 뭐 신차 패키지나 뭐 썬팅 이쪽으로 좀 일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요거를 좀 기다리신 분들이 계신데 좀 늦어서 죄송합니다. 자, 차량은 일단 제네시스 G 칠십 차량이고 차주분께서는 또 구독자분이시고 꼭 좀 영상을 찍어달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은 제네시스 G 칠십 차량입니다. 자, 신차 출고하신 지는 이 년 되셨고요. 이 년 되셨고 자동 세차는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차량입니다. 근데 차량을 한번 보시면 뭐 잔잔한 생활 속에 있을 만한 스크래치들은 조금씩은 있는 걸로 보입니다. 보이는데 이 차는 지금 스크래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스크래치는 뭐 작아요. 이렇게 잔잔한 것들 카메라에 담길지도 모르겠는데 어 스크래치는 아주 잔잔하게 있는데, 이 차는 제일 중요한 거는 스크래치가 아니고 차주분이 이제 세차를 주로 저녁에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녁에 하시다 보니까 지금 요것들 보이세요? 어, 이 얼룩같이 보이는 것들, 얘들이 뭐냐면 이제 관리를 하신다고 하다가 생긴 애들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왁스 있죠? 뭐 고체 왁스라든지 기타 실란트, 뭐 카나우바, 기타 등등, 큐디도 마찬가지고, 음, 그런 것들을 작업을 하시다가 제대로 닦아내지 않아서 생긴 것들이에요. 지금 본넷뿐만 아니라 이쪽에도 쭉 보시면 이렇게 잔사가 많죠. 요거는 왁스가 고착된 거예요. 어, 그냥 세차로도 안 지워지는, 어, 아주 조금 오래된 그런 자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뭐 이렇게 닦아가지고 지는 애들이 아닙니다. 얘들은 세차를 했어요. 세차를 하고 전처리를 다 했는데 그만큼 오랜 시일 도장면에 붙어서 고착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 부위에 생기는 이유는 지 칠십이 이렇게 이렇게 홈이 이렇게 파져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차주분 특성상 저녁에 세차를 하시니까 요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그 홈 쪽이 제대로 안 닦이는 거죠. 그렇게 하고 그냥 딱 닦으시면서 이렇게 지나가신 것 같아요. 뭐 전체적으로 지금 좀 다 그래요. 여기도 다 왁스가 고착, 고착된 자국들이고요. 하이 글로시 이쪽도 마찬가지고, 뭐 뒤쪽 루프 사이, 그러니까 닦기 힘든 부분, 어, 그런 부분에 조금 더 많이 있고요. 천장 루프 쪽은 점점점점점점점점점 이렇게 워터 스팟들이 조금 있는 상태고, 도장면 일단 전체가 다 이래요. 어, 심지어 여기 크롬 몰딩에도 보면 이게 다 잔사들입니다. 잔사들이고, 뒤쪽 C필러에도 여기 있죠. 이렇게 뿌옇게. 자, 얘네들이 있다 보니까 도장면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많이 뿌옇게 보입니다. 뿌옇게 보이고, 어, 또 더군다나 이 차는 왜 또 더 뿌옇게 보이냐면, 지금 이 도장면 전체에 지금 이렇게 보면 안 보이지만 유막이 엄청나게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그 자동차 앞유리도 마찬가지고 그냥 평상시에 있을 때는 유막이 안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젖은 타올, 젖은 타올로 이렇게 한번 쑥 닦아보면 유막이 이렇게 드러납니다. 자국 보이시나요? 쭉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일자로 쭉 지금 있는 것들이 다 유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들이 마르면은 또 안 보여요. 어, 지금 이렇게 쭉쭉 있는 것들 다 유막이에요. 마르면은 사라져 버립니다. 앞유리도 마찬가지고 유막이 있으면 이렇게 젖은 타올로 확인하시면 아, 상태가 어떻다라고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이 차는 여기뿐만 아니라 뭐 도장 전체가 지금 다 이래요. 이게 뭐냐면 이제 왁스라든지 기타 이제 자동차 도장을 보호하려고 바른 것들이 제대로 버핑을 하지 않아서, 즉 닦아내지 않아서 생긴 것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차를 보면 좀 많이 뿌였습니다. 지금 트렁크 쪽도 보면 뭐 바르다가 제대로 안 닦아내셔서 이렇게 줄 자국도 좀 생긴 것도 많고, 전체적으로 도장이 좀 많이 뿌예요. 지금 여기 엘이디 한번 보세요. 노란색 엘이디 쪽을 보시면 엘이디가 퍼지죠. 빛이 반사가 돼서 쭉 퍼지는 게 뭐냐면 도장면이 지금 많이 뿌옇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 지금 관리 잘못된 관리로 인해서 사실상 이렇게 지금 도장면이 더 많이 뿌옇게 된 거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들 어, 전체 다 수정해 가지고 도장을 다 잡아주고, 그리고 지금 고착된 이런 워터, 아 저기 고착된 이렇게 왁스 자국들 여기도 엄청 많네. 어, 요런 것들도 깨끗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도장면이 지금 이렇게 뿌연 것들을 조금 맑게 쨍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상태는 음, 스크래치가 있다기보다는 지금 다 도장에 이런 세차 안 한 거 아니에요. 다 했어요. 다 했는데 도장에 이렇게 이렇게 왁스가 고착된 것들, 오래돼서 굳은 것들로 인해서 차가 좀 많이 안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들 전적으로 케어를 깨끗하게 해가지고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그로시도 그렇네. 하이그로시도 다 그렇죠. 어, 아래쪽도 이게 다 굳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작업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순이 안녕하세요. 우리 아들이 놀러 왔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일단은 차량은 다 마무리가 됐고요. 본넷에 기존에 뭐 왁스 자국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water spot들이 많았는데 이쪽이 좀 심했었는데 지금 깨끗하게 지금 다 정리가 된 상태고, 이쪽 하이 글로시에도 왁스가 고착된 게 엄청 많았었죠. 어, 이렇게 깨끗하게 됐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깨끗하게 다 됐습니다. 이쪽에도 막 그 왁스가 고착된 게 엄청 많았었죠. 그것도 정리 다 했고, 하이 글로시도 마찬가지고 깨끗하게 다 됐습니다. 어, 요 차는 지금 이제 광택을 다 하고 유리막 코팅은 two coat로 베이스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top, top이 올라가는 방식으로 two coat 코팅이 다 진행이 됐고, 결과는 이렇게 깨끗하게, 어, 전에는 좀 멍청한 색깔이었으면 지금은 엄청 맑은 어, 색을 띱니다. 네, 차량은 이렇게 마무리가 다 됐고 이제 마무리 영상 보여드리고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